이제 이십칠 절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오늘은 추방당한 아들, 내어 쫓긴 아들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오늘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된 그리스도인이 있고 거짓된 그리스도인도 있다는 거죠. 사실 어떤 집단이든 이런 것은 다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신앙의 영역에서는 모두 다 참된 신앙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늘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은 육으로 말미암아 난 자가 성령으로 인하여 난 자를 핍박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육으로 말미암아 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내어 쫓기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정상적인 형편에 있을 때에는 육으로 난 자가 성령으로 난 사람을 핍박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령으로 난 자이고 일부가 아직 변화되지 못한 자일 때 그 소수가 다수를 핍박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육으로 인하여 난 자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난 자를 핍박할 때는 교회가 이미 비정상적인 그러한 상태에 있을 때입니다. 즉 이런 때는 육으로 인해 난 자가 다수이거나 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성령으로 인하여 난 사람들이 소수이거나 힘이 없을 때입니다.
바울은 오늘의 본문에서 개혁의 필요성이 있는 교회의 상태를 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지금 개혁이 필요합니다. 새로워져야 할 교회가 바로 갈라디아 교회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바울은 본문에서 교회를 개혁하는 모든 경우를 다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본문을 읽으면서 교회가 어떻게 하면 정상적인 성경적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잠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두 종류의 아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은 이사야 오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한 부분입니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이 예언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포로되어 간 후에 새롭게 만들어졌을 때 포로되기 이전보다 더 많은 자녀를 가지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그냥 사람의 숫자를 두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기 이전에도 많은 아들들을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많지 못했습니다. 머릿수가 많았지 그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니었다는 말씀입니다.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 많아지게 된 것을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고생하면서 철저히 그들의 마음이 가난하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그러면 이 포로 생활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거짓된 아들을 내어 쫓아내는 하나님의 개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바로 세워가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부흥이라는 것을 말씀을 듣고 위로받고 은혜 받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참된 부흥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고 자신의 욕심대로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의 큰 능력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바벨론 포로 사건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를 개혁하지 아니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편안하고 안락한 삶에서 내어 쫓으셨습니다. 어려운 길을 가도록 그들을 다른 나라로 추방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으로 하여금 철저하게 자신들의 교만과 욕심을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삶으로 돌아오도록 하신 사건이 바로 바벨론 포로 사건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교회가 스스로를 개혁하려고 하지 아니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른 강제적인 방법을 동원하셔서 교회를 개혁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때는 교회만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닙니다. 그 교회와 함께 있는 사회가 전쟁을 겪든지 아니면 무서운 사회적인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멸망한 이스라엘이 더 불쌍하고 참 비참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 포로되어 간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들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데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믿는 사람들과 불신자들을 구별하는 것보다 믿는 사람 안에서 참된 신자와 거짓된 신자를 구별하기가 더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들을 때 아니 굳이 뭐 참된 신자와 거짓된 신자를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까? 처음에는 잘 알지 못하고 믿지만 말씀을 듣다가 보면 참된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하는 아직 어린 신자에 대하여 참된 신자니 거짓 신자니 함으로 그들을 실망하게 하고 낙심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이 거짓된 신자가 참된 신자를 박해하고 핍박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 육체로 난 자가 성령으로 난 자를 핍박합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 거짓 신자가 참된 신자를 핍박하게 된다고 생각합니까? 본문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이삭과 이스마엘의 관계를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젖을 떼던 날 이삭의 어머니 사라는 이스마엘이 자신이 낳은 아들 이삭을 괴롭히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냥 뭐 단순한 뭐 장난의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힘을 믿고, 이때 제법 이스마엘은 장성한 나이였으니까요. 이스마엘 자신의 힘을 믿고 이삭을 지속적으로 아주 심하게 괴롭혔습니다. 이스마엘이 이렇게 이삭을 괴롭힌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자신은 참 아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삭이 결혼하는 바람에 이스마엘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모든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기회를 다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본문 이십구 절 후반부에서 이제도 그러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갈라디아 지방의 여러 교회에서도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단순히 교회 안에 아직 회심하지 못한 어린 신자나 기독교에 관심을 가진 자가 많이 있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새로 믿는 분들은 성령으로 난 사람들을 핍박하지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아직 거듭난 경험이 없는 자들이 교회 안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악의 세력을 이루고 있다는 뜻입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참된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에 고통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다는 것은 뭐 무슨 반드시 물리적으로 탄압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단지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르니까 말씀을 교인들이 듣지 못하게 막아버렸습니다. 또 하나님의 방법을 잘 알지 못하니까 세상적인 방법으로 일을 하게 되니 그 결과 진정한 성령의 사람의 마음속에 답답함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더 나아가 종교 탄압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는 종교 자체의 힘만으로는 부족하고 반드시 정치와 종교가 하나 되는 경우에만 물리적인 박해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갈라디아 교회는 아직 정치와 종교가 하나 되었다는 그런 증거는 나타나 있지를 않습니다. 로마는 아직 교회의 권세를 인정하고 있지 아니했습니다. 단지 눈에 보이지 않게 진리의 빛을 가려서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에 고통을 주었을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에 있어서 두 가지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는 신앙의 알맹이가 있다고 하면 다른 하나는 그 알맹이를 감싸고 있는 껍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는 신앙 인격이라고 말할 수 있고 다른 하나는 교회의 제도나 혹은 기독교 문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신앙 인격이 사람이라고 하면 제도나 문화는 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은 먼저 몸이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만약 옷이 없다고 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문화라고 하면 우리 삶의 양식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만약에 신앙적인 노래가 없어서, 찬송이 없어서 세상적인 노래만을 불러야 한다면 그것보다 더 한심한 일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중에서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신앙 인격입니다. 제도나 문화가 물론 있어야 되지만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제도나 문화는 이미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뿐입니다. 신앙적인 열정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자마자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들에게 끊임없는 겸손과 풍성한 은혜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가지 않은 사람들은 그런 것에 대하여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저 순수한 열정을 가졌을 뿐이지 끝없이 솟아나는 성령의 은혜를 알지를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들은 자신의 권위를 가지고 자신의 자리를 지켜 나가려고 합니다. 의식적인 행사로 만족하고 자신들의 권위를 지켜나가기 위하여 인간적인 사업을 생각해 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틀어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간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일입니다. 교회는 항상 깨어있어야 합니다. 언제나 문화나 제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늘 정신을 차리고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적인 제도나 열심에 의하여 막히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교회가 한번 그 생명줄이 막혀버리게 되면 좀처럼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세상을 개혁하기가 쉬울 수 있어도 교회는 개혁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진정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사람의 눈에 보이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른 말씀을 듣지 못해도 당장 살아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 듣지 못한다고 우리가 뭐 일상생활을 못합니까? 직장생활을 못합니까? 아이들 학교에 못 보냅니까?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듣고 공부하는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교회를 개혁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육으로 간 자가 교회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게 막는 것은 악한 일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악이라고 하는 것은 죄가 구조화된 것이며 스스로의 결정으로 없어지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조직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지키는 힘이나 또 어떤 이론이 있기 때문에 그냥 잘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떤 악의 실체를 보았을 때 사도 바울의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 눈에 보이는 사람들과의 그런 싸움이 아닙니다. 그 뒤에서 권세를 쥐고 조종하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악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힘으로는 이런 악한 세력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기도하는 일이 우리에게 중요하고 꼭 필요하다고 가르쳐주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 교회는 진리의 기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기 시작하면 이미 교회는 회복되기 시작하고 세워질 수 있습니다. 주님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주님은 검을 사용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검을 즉 칼을 사용하는 자는 칼로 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폭력은 금물입니다. 다시 말해서 덜 중요한 것은 좀 양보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무슨 일이 있어도 목숨을 걸고 양보해서는 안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설교하고 또 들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정신만 제대로 차리고 있으면 빼앗기지 아니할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교회가 생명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이 교회 전체를 다 부정하거나 모든 직분을 부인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세우신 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또한 교회의 직분을 세우신 분도 우리 주님이십니다. 자신이 성경을 좀 안다고 해서 우리 교회 자체를 부정하거나 교회의 모든 직분을 다 부인해버리면 그런 운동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진리의 싸움에 있어서 본질적인 문제와 주변적인 문제를 잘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참된 신앙의 동역자를 사소한 문제로 원수나 적으로 돌려버릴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교회를 개혁하는 일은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주님의 일이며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교회를 개혁하지는 못하는 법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스스로 개혁하지 아니하면 세상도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개혁하기 위하여 칼을 사용하실 때에는 세상 전체도 전쟁적인 소용, 전쟁의 소용돌이에 빠지거나 혼란을 겪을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이 세상을 도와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 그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자선사업을 하거나 부설학교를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스스로 자신을 말씀에 의하여 개혁하여 교회다운 모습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교회다운 모습을 가지고 사회를 섬기는 것입니다. 교회다운 모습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신부는 다른 사람에 대하여 직접적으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언제나 신부는 신랑을 통하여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대하여 바로 뛰어들지도 않습니다. 단지 우리 주님이 시키시는 작은 일에 대하여만 책임을 지고 나아갈 뿐입니다. 본문 삼십 절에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여종의 아들을 내어 쫓으라고 말했습니다. 여종의 아들을 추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을 검토하여 중생한 경험이 없는 사람들을 다 추방하라고 하는 그런 뜻이 전혀 아닙니다. 교회 안에도 믿지 않는 사람들, 믿음이 어린 사람들, 믿다가 낙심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자꾸만 자꾸만 들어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누가 예수님을 믿겠습니까?
여기서 내쫓으라는 것은 분명한 자세를 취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기서 것은 분명한 자세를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 외에 다른 모든 것을 다 희생하고 말씀을 굳게 움켜 잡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 외에 것을 다 희생하고 말씀을 굳게 움켜 잡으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온전히 의지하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온전히 의지하고 살아가라는 그렇게 함으로 분명한 신앙의 자유도 잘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분명한 신앙의 자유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의 모토 하나가 첫 번째가 오직 말씀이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의 오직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사회의 아름다운 영향력을 미치며 우리 사회도 개혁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삶이 새로워지고 사회의 아름다운 영향력을 미치며 개혁해 나갈 수가 것입니다.
바빌론으로 포로가 되어간 사람들이 말씀을 굳게 붙잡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포로가 되어간 사람들이 말씀을 굳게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그대로 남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그대로 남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고 살아간 이스라엘의 소망이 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굳게 의지하고 살아간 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삼십일 절에 그런즉
그런즉 형제들아, 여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이제 갈라디아 교인들은 또다시 옳지 못한 모임으로부터 떨어져 더 적은 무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다시 못한 떨어져 나와 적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여러분들이 비록 소수가 되었지만 바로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라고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상속할 그런 사람들이라고 여러분들이 바로 약속의 자녀인 이삭과 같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비록 소수가 되었지만 바로 여자의 자녀라고 유업을 상속할 그런 사람들이라고. 여러분들이 바로 약속의 자녀인 이삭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이삭과 같이 소중한 약속의 자녀라고 이 소수가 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받을 이삭과 같이 소중한 약속의 자녀라고 이 소수가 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큰 세력을 가지고 뭐 많은 사람들이 모여 거기에 신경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가지고 있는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가? 거기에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는가? 하나님 말씀을 참으로 살아가는가?
하나님 참으로 살아가는가?
거기에 우리가 오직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오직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운 것이 없는 사람들이 됩니다. 말씀을 믿고 사랑하고 의지하고 나아가면 우리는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복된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사회의 어두운 모습도 우리는 바르게 개혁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내가 말씀에 바르게 서 있는가 이것을 질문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약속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복된 교회를 세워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상고하며 주의를 아름답게 지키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신앙생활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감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감으로 세상을 새롭게 하며 교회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